저희가 이제 4개월 동안 활동하면서 느낀 소감이나 이제 유가족분들과 전사자분들께 대한 편지글을 준비해봤는데요. 예, 준비한 거 들려드리겠습니다.
마이크 감기 걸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청지역 운영위를 맡고 있는 이혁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낭독을 할 텐데 지금 제가 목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듣기 거북하시더라도 많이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13년 2월 18일 발족식을 시작으로 130일간의 서포터즈 활동이 오늘로써 끝이 납니다. 처음 연평해전 서포터즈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지금 저와 같은 또래의 청년들이 나라를 위해 희생한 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웠기 때문입니다. 또한 나라를 위해 희생한 그들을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더더욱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연평해전을 주제로 한 영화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다는 생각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서포터즈를 하면서 연평해전 당시 희생당한 그들의 아픔을 알 수 있었고 많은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에 대한 관심도 생겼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NLL에 대한 관심이 높은 시기에 연평해전 같은 역사적 사건을 영화로 제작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잊혀진 그들의 이야기, NLL, NLL 연평해전 영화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연평해전에 대해 알게 되어 유가족들과 해군들의 희생이 잊혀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그들을 기억하려 합니다. 어떠한 방법으로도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치신 연평해전의 영웅들과 유가족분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하고 위로해드릴 수 없지만 미약하게나마 그들의 희생이 빛을 바래지 않게끔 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우리의 이런 작은 노력들이 조금이나마 그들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포터즈 활동을 시작한 지도 어느새 4달가량이 지났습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기간, 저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이들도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다 쓰러진 꽃잎들을 기억해주길 바라며 매 순간 열정을 다해 활동했습니다. 저의 애국심을 불태워주고 반성할 수 있게 해준 영화 NLL 연평해전 서포터즈 1기 활동을 이 순간을 기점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한 제가 살아 숨쉬고 있는 매 순간순간, 그리고 모든 이들이 연평해전의 아픔을 기억하게 되는 그 순간까지 저는 영원히 그들을 기억할 것이고 항상 그들의 서포터즈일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도 같은 생각이시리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함께 그들을 기억합시다. 감사합니다.